안녕하세요. 파짜언니입니다. 기나긴 사이토 히토리의 책을 마치고 제가 이번에 요약하고 추려서 제 카페에 올려놓은 소망을 이루어지는 감사의 힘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 건데요. 여기에 보면 맨 마지막 장에 위기에 있을 때 감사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9장에 위기를 맞았을 때 더욱 감사하라. 이 중에 감사는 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태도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9.11 테러 사건 중에 나왔던 이야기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258페이지에서 260페이지까지 읽어드릴 건데요. 참 저는 이걸 듣고 센스 있고 유머 있으면서 되게 좋은 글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01년 9월 11일 이후 수주일 동안 미국 사람들은 또 다른 테러가 발생할까봐 두려움에 떨었다. 특히 비행기 승객들은 더욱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 유나이티드 항공기에 탑승했던 피터 하나포드라는 승객은 워싱턴 타임즈에 기고한 글에서 한 사람의 격려가 얼마나 큰 촉매 역할을 했는지를 설명했다. 그 비행기의 기장이 승객들에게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막강한 힘에 대해 깨닫도록 일깨웠던 것이다. 테러리스트들이 공격이 있은 후 대부분의 미국 공항들과 마찬가지로 덴버 국제공항도 지난 토요일부터 정상 업무를 시작했다. 유나이티드 항공기 564편은 이제 막 탑승구 문을 잠그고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안내방송을 통해 기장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오늘 비행기를 탑승하신 용감한 여러분께 우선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정상적으로 운행을 시작합니다. 승객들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기장은 무기를 기내에 반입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공항 검색 시스템을 크게 보강했지만 테러리스트들이 주요 사용하는 플라스틱 나이프나 나무 또한 또는 세라믹으로 된 무기들을 모두 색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설명했다. 비행기 납치범들은 자신이 폭탄을 가졌다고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행기 안에는 절대로 폭탄을 가지고 들어올 수 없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그런 위협을 한다면 믿지 마십시오. 또 누군가가 갑자기 일어나 플라스틱 나이프를 휘두르며 이 비행기는 피랍되었다 라고 위협하거나 그와 유사한 협박을 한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한꺼번에 일어서서 그에게 아무 물건이나 던지는 겁니다. 비계나 책, 잡지, 안경, 구두 등 아무 물건이나 던져서 그가 균형을 잃고 주의가 산만해지도록 유도하십시오.
만일 공모자가 있다면 그들에게도 같은 행동을 하세요. 그 다음에는 납치범에게 담요를 뒤집어 씌우고 바닥에 쓰러뜨린 다음 단단히 붙잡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가장 가까운 공항에 착륙할 것이고 공항 경비대가 그들을 체포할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납치범들은 한 명이나 서너 명에 불과하지만 여러분은 200명이 넘습니다. 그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독립선언문에는 우리 군중들이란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공중에 있을 때도 이 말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군중들 대테러리스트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이나 내일 또는 당분간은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리라고 믿지만 시간이 흐르면 또다시 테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대처 방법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앞으로 4시간 동안 우리는 한 배를 탄 한 식구입니다. 옆 사람과 인사를 나누고 자신을 소개한 후 함께 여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훌륭한 연설은 승객들로부터 열렬한 박수갈채를 받았다. 그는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도록 인도한 것이다. 그뿐 아니라 기장은 승객들의 능력을 강화시켜 주었다. 그는 결코 감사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승객들에게 그것을 격려하고 있었다. 납치범들로부터 안전을 위협받고 있다 해도 그들에게 공격할 수 있는 책, 잡지, 구두, 많은 인원들이 있으므로 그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라는 뜻이었다. 어떤 상황에서든 불가능한 일을 기대하기보다 감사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상황에 압도당해 무기력해지는 걸 막고 위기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도록 돕는다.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의 힘으로 말이죠. 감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